감사합니다. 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아, 이 주제를 가지고 수요일마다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분과 친하게 지냅시다. 시작. 예, 예수님과 친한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예수님과 친한 사람이 되는 사람들은 아, 쉽게 죄 안 짓습니다. 왜 죄를 짓냐면 예수님하고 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예수님하고 친하잖아요. 아, 그러면 죄를 들, 죄를 지을 틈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왜요? 늘 예수님과 함께 지내야 하니까. 근데 예수님하고 안 친하잖아요? 그러면 죄와 가까이 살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친해서 죄와 멀리하고 어, 능히 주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예, 구원자시다. 모르면 안 돼요. 굉장히 쉬운 거기 때문에 벌써 세 번째 복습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첫 번째 어떤 분이시다? 네, 구원자이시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구세주예요. 구원자이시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부활자이시다. 여러분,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음을 뛰어넘고 사망 권세를 뛰어넘어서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활자세요, 부활자. 세 번째로 그분은 참 인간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고통, 그것을 다 그분이 알고 위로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참 인간으로만 계신 게 아니라 그분은 마지막으로 어떤 분이다? 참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같은 인간이면 그냥 위로받고 끝나잖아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잖아요. 근데 그분은 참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문제, 우리의 모든 고통, 우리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고 해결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말을 그제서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죠. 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말이 우리가 이제 믿어지고 이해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모두 본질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죄인이라 그랬어요. 죄인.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에노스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것도 이제는 믿어지게 됐어요.
그렇다면 이제 좀 더 본질적이고 아주 구체적인 문제를 좀 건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그토록 피를 흘리며 처참하게 돌아가셨어야만 했을까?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시면서가 아니라 그냥 좀 하나님답게, 전지전능자답게 힘으로, 어떤 신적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집에서 원치 않게 소라게를 한 마리 키워요. 우리 유치원에서 하나씩 선물로 줬어요. 그래서 그걸 가져와서 키우는데 이 소라게가 소라게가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어느 날 뒤집어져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잘 못 일어나더라고요. 바둥바둥 대고 가지고 이, 이게 또 모래가 가지고 모래에 그 소라의 뾰족한 데가 푹 파가지고 이게 못 일어나는 거예요. 바둥바둥 하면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 소라게가 그게 고통일까요? 그게 편안함일까요? 굉장히 고통이잖아요. 소라게한테는 굉장히 고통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이렇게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손을 딱 넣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구원해 줬어요. 구원해 줬어요. 이렇게 다 꺼내가지고 모래 속에 파묻힌 개를 다 꺼내가지고 똑바로 딱 놨더니 좋아가지고 막 돌아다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렇게 구원해 주시면 안 됐을까? 그냥 십자가에 처참하게 피 흘리면서 채찍에 맞으시면서 그렇게 돌아가시지 않고 그냥 신적 능력으로 우리를 내가 너 구원해 줄게 하면서 그 전지전능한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안 됐을까요? 왜 굳이 왜 굳이 예수님은 그토록 처참하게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을까? 그런 거 생각해 보셨어요? 그리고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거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 돌아가시더라도 좀 공자나 석가처럼 고상하게 품위 있게 돌아가시면 안 됐을까? 여러분, 부처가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제가 부처가 어떻게 죽었나 찾아봤더니 제자 춘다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춘다라는 제자가 이 자기 스승 부처를 너무 어, 이렇게 존경한 거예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갖다 줬어요. 그러니까 공양을 한 거예요. 공양. 자기 스승에게 공양을 한 거죠. 돼지고기를 갖다 줬어요. 근데 그 돼지고기를 부처가 어떻게 했을까요? 먹었어요. 먹고 그것을 먹고 체해서 시름시름시름 앓다가 그러고 나서 죽었어요. 그게 부처의 죽음이에요. 그래도 고기를 먹다 죽었어요.
여러분, 공자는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공자가 몇 살에 죽었을까요? 칠십삼 세에 죽었더라고요. 칠십삼 세. 그 당시에는 굉장히 오래 사는 거예요. 칠십삼 세면은. 근데 어떻게 죽었냐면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어요. 근데 칠십삼 살 죽기 전 이 년 전에 그 제자 안연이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이 공자가 굉장히 사랑하는 제자였어요. 근데 그 사랑하는 제자 안연이 어떻게 했어요? 먼저 죽은 거예요. 거기에 충격을 받았어요, 공자가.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는 제자가 먼저 죽은 거예요. 그러다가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쌓이면서 운둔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년 후에 공자가 죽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자를 따르는 제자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지금까지도 유교를 숭상하는 사람들은 공자가 굉장히 위대한 스승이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부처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처참하게 죽으셨어요. 왜 굳이 그렇게 피를 흘리면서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그렇게 처참하게 죽으셔야만 했을까? 여러분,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출애굽 사건부터 좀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살이에서 해방되기 전날 밤에 당신의 백성을 놓아주지 않으려는 그 이집트 바로왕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재앙으로 무엇을 내리냐면 이집트 전 지역의 사람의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를 어떻게 합니까? 다 진멸하셔요. 진멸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은 지켜주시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바르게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죽음이 와서 그것을 넘어가서 결국은 그들로 하여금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참, 지금 자막 컴퓨터가 망가졌어요. 그래가지고 자막이 안 돼서 컴퓨터에다가 직접 해서 조금 작을 수 있어요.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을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양의 피를 발라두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피가 보이는 집을 어떻게 했어요? 뛰어넘었어요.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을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날을 뭐라고 부릅니까? 유월절이라고 불러요. 유월절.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뛰어넘어갔다라는 거예요. 뛰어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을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 Passover라고 합니다. Passover. 지나갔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Passover가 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문에 발라져 있는 양의 피를 보셨기 때문에 죽음을 뛰어넘겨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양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양이. 양이 사람을 대신하여 피를 흘리고 죽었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에게 오는 것을 막아주셨고 pass over 되었고 그 결과 우리들이 살게 됐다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드려지던 제사의 본질적인 의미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기 때문에 결코 죄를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형벌과 하나님의 심판이 뒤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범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른바 그 죄를, 아, 그 양을 뭐라 그래요? 속죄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속죄양. 죄의 형벌을 받아야 할 인간을 대신하여 그 양을 잡아 피를 뿌리면 그 피를 보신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Pass over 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근데 그와 같은 제사는 완전한 제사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완전한 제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에 아주 정확히 밝혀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인간이 죄를 대신하여 제물이, 제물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는 제물이 뭐예요? 양. 짐승이에요. 짐승. 짐승이라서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 역시 누구예요? 불완전한 인간이에요. 죄를 지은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죄를 범할 때마다 양을 잡고 피를 뿌리면서도 우리는 본질적인 죄의 굴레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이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의 한계였어요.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본질적인 이 죄의 굴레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친히 영원한 제사를 하나 마련해 주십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이 뭘까요? 그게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드려지는 제물은 더 이상 불완전한 짐승이 아니에요. 그것은 흠없고 죄 없는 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제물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은 완전한 제사장이에요. 완전한 제사장. 그분은 또 완전한 제물이 되셨어요. 그 제사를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제사장 또한 임마누엘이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즉 완전한 제물, 또 완전한 제사장. 그분이 드리는 제사는 그러면 완전한 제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완전한 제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의 효력은 언제나 일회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물로 바쳐진 짐승이 어떻게 됐기 때문에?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다음 제사 때는 새로운 제물을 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제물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깨뜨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뭐 하셨어요? 영원히 부활하셨잖아요. 영원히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드리는 제사의 효력 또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주님께서 친히 제물 대신 십자가의 제사가 완전한 제사임과 동시에 영원한 제사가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는 양을 매일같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즉 양을 잡아서 계속 반복해서 드리는 제사, 그것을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인간에게 남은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은 것은 뭐냐면 우리의 죄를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자신 제물을 삼아서 영원히 속죄의 제사를 드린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잘 믿는 것만 남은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잘 믿기만 하면 돼요. 왜? 이미 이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했기 때문에? 완전히 없애주셨기 때문에. 당신 스스로가, 예수님 스스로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주시고 그 제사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더 이상 양을 바쳐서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왜 어려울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어려울까? 여러분, 왜 어렵냐면요, 제가 전반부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왜 신앙생활 어렵냐? 십자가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내 마음속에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막연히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저 추상적으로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기 때문에 늘 흔들리며 죄와 더불어 죄에 넘어지며 유혹에 넘어지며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이 십자가의 의미를, 그리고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아주 구체적으로 체험하고 아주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아주 의미를 부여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반복되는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체험하라는 거예요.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의미를 체험해야 돼요. 왜냐하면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다시금 죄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가 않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에게 세 번 부인을 당하고, 빌라도에게 고문을 당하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고난의 여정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한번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쉽게 반복해서 동일한 죄에 허덕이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습니까? 먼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예수님의 머리에는 가시나무로 엮은 가시관이 씌워졌어요. 중동지방의 가시는요, 가시나무는 사람이 만든 몸만큼이나 아주 예리하고 날카롭습니다. 보통 그 가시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사이 이상 되는 것도 있어요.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가 온통 그 가시관을 씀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습니까? 피투성이가 된 거예요. 피투성이. 그럼 왜 죄 없는 주님의 머리가 그렇게 피투성이가 되어야만 했을까?
어느 날 그 의미를 제가 깨닫는데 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왜, 왜 주님이 십자가에 발리기 전에 먼저 머리에 이 가시면류관을 썼을까? 그 이유가 대체 뭘까? 여러분, 그것은요, 예수님의 머리를 제물로 드림으로 저와 여러분이 머리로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어떻게 해주신 거예요? Pass over 시켜주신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가슴에, 등에 로마 군병의 채찍에 맞아 갈갈이 찢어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무도 몰래 내 마음속으로 지은 모든 은밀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됐어요? Pass over 된 거예요. 그뿐입니까? 예수님이 두 손에 대못이 박히어 피를 흘리심으로 내 손이 지은 모든 죄가 비로소 다 사함을 얻게 된 거죠. 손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두 발에 못 박히어 피를 다 뿌리심으로 내가 가서는 아니 될 곳을 돌아다님으로 내 발이 지은 모든 죄가 다 용서함을 받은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의 창 옆구리에 찔려서 마지막 피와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심으로 썩어 문드러질 이 몸뚱아리로 지은 나의 모든 죄가 다 깨끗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깨달으면 어떻게 다시금 죄의 굴레에 다시 들어가서 우리를 더럽힐 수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그토록 참혹하게 사지가 찢어져 피투성이가 되어 돌아가셔야만 했을까? 왜 예수님께서는 다른 성현들처럼 고상하고 품위 있게 그냥 그렇게 돌아가시면 안 됐을까? 그것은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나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아주 철저하게 온전히 본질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다 대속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나의 죄값을 완전히 치러주시기 위해서 그처럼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셨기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고 나의 생명을 새롭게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즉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저는 역사 과목을 참 좋아합니다. 역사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티비에 나오는 정통사극은 될 수 있으면 다 보려고 합니다. 요새 정도전이 끝나가지고 별로 이제 텔레비를 볼 일이 없어요. 근데 오늘 기쁜 소식을 또 들었어요. 인터넷을 보니까 한석규가 영조 역을 맡아서 에스비에스에서 또 정통사극을 하나 영조 역을 맡아서 사도세자 이야기를 또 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구월 달부터 또 그거를 기다려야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얘가 역사를 참, 제가 역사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류 정신사에 빛을 던져준 성현들을 참 존경해요. 그러나 그분들에게 제가 아무리 배울 것이 많고 본받아야 할 것이 많다 해도 제가 그분들을 나의 구원자로 섬길 의지가 제게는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분들이 나의 죄를 위하여 단 한 방울의 피도 흘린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나의 예수님은요, 나를 위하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본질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그 고통과 그 아픔과 그 사망 속으로 당신의 온몸과 생명을 던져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분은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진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죄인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그로 인해 우리의 죄가 사해졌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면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이미 구원받은 그리스도예요. 조금 성격이 괴팍할지라도, 조금 내가 말을 좀 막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믿음으로 얻는 것이지 그 결과로 얻어지는 어떤 감정으로 얻어지는 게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감정으로 구원을 확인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기분이 좋으면 구원받은 것 같아요. 근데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 구원 안 받은 것 같아. 돈을 벌면 구원받은 것 같아. 근데 언젠가부터 돈이 내 주머니 없으면 구원 안 받은 것 같아. 내 자녀가 잘 되잖아요. 요즘 시험 기간인데 애들 시험 잘 보면 아, 축복받은 것 같아. 구원받는 것 같아. 근데 시험 망치고 오면 구원 안 받은 것 같아. 우리는 환경에 따라서 구원받고 안 받고가, 감정에 따라 구원받고 안 받고가 결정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감정으로만 구원을 확인하려 하면 필시 우리는 구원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참다운 믿음은 지정의를 동시에 고루 갖추어가면서 만들어지는 것, 그게 참다운 믿음이에요. 머리로도, 마음으로도, 감정으로도, 의지로도 그것이 다 골고루 조화를 이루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분을 향한 믿음, 말씀 안에서 그분을 만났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구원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구원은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믿음으로 얻을 수 있음을 깨달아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 나타난 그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이심을 믿어서 십자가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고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내가 죄에서 단번에 구원받아서 영원히 구원받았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예수님을 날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에 대한 이 총복습을 하고요. 이 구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성경 구절들 제가 소개하면서 그 성경 구절의 의미를 한번 쭉 살펴보고 예수님은 누구인가에 대한 모든 말씀을 다음 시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우리는 죄인인데, 죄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온전히 본질적으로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 구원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바로 안다면 어찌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 또 죄를 짓고 반복해서 죄를 짓고 매일 그 모양 그 모습대로 그냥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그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결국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아버지 하나님 죄와 멀리하게 하시고 똑같은 죄를 반복하여 짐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주님께 등을 돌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아버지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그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쌓고 다시 한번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이심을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고백하며 그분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 때일수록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다시금 자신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